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무더워서 주로 새벽과 저녁 때에 영농활동을 합니다. 오늘도 새벽 다섯 시 반에 농장으로 출근해서 열 시까지 영농활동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영농활동은 지난 삼월 말 사월 초에 삽목한 아이들에게 물을 주고 또 관찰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삽목한 지 십이 주가 된 나무의 현재 상태입니다. 물론 가장 잘 자란 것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데 십이 주 만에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거의 뭐 죽지 않고 모두가 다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삽목한 지 백 일이 되는 칠월 십일경부터 저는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 블루베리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이 질문하고 또 물 관리를 잘못해서, 어, 죽어가는 사진을, 어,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물을 어떻게 줘야 하는지를 중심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최근에 어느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화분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하는데 어린 블루베리 나무의 잎사귀 외곽으로 이렇게 빨갛게 타들어간다라고 하시면서 이것이 잿빛곰팡이병인지 아니면 가지마름병인지 이렇게 질문을 해오셨습니다. 이것은 가지마름병도 아니고 잿빛곰팡이병도 아닙니다. 이것은 딱 봐도, 어, 화분에 재배하시면서 물 관리를 잘못하셔서 물을 말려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물 부족 현상인 것입니다. 물이 부족하면은 나무들은 새순이 이렇게 고개를 숙인다거나 아니면은 어린 잎의 외곽부터 이렇게 빨갛게 타들어갑니다. 어, 특히 화분으로 재배하는 경우가 이런 피해가 가장 뚜렷하게 잘 나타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똑같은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화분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하시는 분은 물을 충분히 주고 그 충분히라는 것은 화분의 아래까지 물이 질질 흘러내릴 만큼 주는 것이 충분하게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충분히 주고 화분을 들어서 그 무게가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일례로 제가 이 어린 삽목묘를 어떻게 물을 주는지 물 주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제가 물을 줄 때에는 한 자리에서 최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꼼짝하지 않고 물을 계속 줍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물이 충분히 스며들고 아래까지 흘러내리는 것입니다. 특히 이 피트모스라는 것은 한번 물이 마르면은 다시 물을 흡수할 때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위에서 물을 줘서 물이 아래로 흘러내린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번 들어보고 충분히 무게가 느껴질 때까지 물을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제가 물 주는 모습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작은 세치포트밖에 되지 않는, 지름이 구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이 작은 묘목에 물을 주는데도 한 자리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이상 같은 자세로 물을 준다는 얘기죠. 오늘 제가 물을 주는 모습입니다. 참고적으로 뒤에 쫓아다니는 강아지는 저랑 같이 십삼 년 동안 살고 있는 우리나라 토종명견 진돗개입니다. 이천십 년에 처음 블루베리를 재배할 때 어느 지인분이 저에게 갖다 줬는데 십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겐 절대적으로 충성하지만은 기타 동물에게는 정말 용맹스러운 우리나라 토종 명견이 진돗개라는 것을 알게 해준 고마운 존재입니다. 자, 여하튼 간에 제가 이렇게 물을 줄 때에는 한 자리에서 오랜 기간 충분하게 줘서 화분 안에 있는 피트모스에 물이 충분히 고이게 합니다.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는 요즘처럼 무더운 날씨에는 하루 걸러 한 번씩 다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을 하루 걸러 한 번씩 주는 이유는 피트모스에 물이 충분히 배이고 또 하루 지나면서 어느 정도 건조가 되어 갈 때 이 뿌리는 물을 찾아가면서 발달하게 됩니다. 즉 뿌리 발달을 유도하기 위해서 충분히 물을 주는 것과 어느 정도 건조가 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뿌리가 잘 발달되고 또한 뿌리가 잘 발달됨으로써 지상부도 잘 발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화분에 재배하면서 이와 같은 블루베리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물관리를 하다 보니까 잦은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흔히 하는 이야기가 아, 블루베리 재배는 물관리만 잘해도 절반의 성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물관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요즘 가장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화분 재배 간 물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분에 물을 줄 때에는 충분히 줘라. 그 충분히라는 것은 아래까지 물이 흘러나올 때까지 주는 것이다. 그런데 한번 마른 피트모스는 다시 물을 흡수하려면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물 주는 것을 장시간 오래 줘야 한다. 저 같은 경우도 세 치포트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이 화분이지만 여기에 물을 주는 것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제자리에서 반복적으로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화분에 재배하시는 경우는 이거보다 더 오랜 동안 물을 줘야 하고, 또 화분을 들어가면서 그 무게를 인지해서 추후에 물 줄 시점을 본인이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아침 일찍 농장에 나가서 화분에 물을 주고 요즘 가장 많이 질문을 해오신, 어, 화분 재배 간 물관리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 이와 같은 설명을 최근에 몇 번에 걸쳐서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와 같이, 어, 화분에 재배하면서 물관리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영상을 촬영해서, 어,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궁금한 사항은 어, 무엇이든지 질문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실 때는 반드시 사진을 포함해서 질문을 해 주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